공화국에서 자유를 향한 프로테스탄트의 요구를 진압하는 데 여념이 없었던 반면에 한편으로 그들은 또한 아일랜드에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전멸시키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안 페이슬리라고 하는 1968년에 그 아일랜드의 그 예수님 믿는 그 목사 설교자 있죠. 이안 페이슬리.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은 모든 예수회원들은 외적으로는 한 명의 수사이고 내적으로는 하나의 마귀이며 그리고 전체로서는 한 마리의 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안 페이슬리라고 하는 아일랜드 목사께서. 자, 그럼 아일랜드를 어떻게 해서 예수회가 이제 계획을 세웠느냐? 그 중대한 안은 그 왕국 전역에서 동시에 총체적인 폭동을 일으키고 예외 없이 모든 예수님의 백성들을 살해하는 것이었다. 이 공포의 대학살을 자행할 날짜로 예수회의 창시자 이그나티우스 축제일인 1641년 10월 23일로 지정이 되었다. 그리고 그 국가의 중요한 부분들에 포진된 최고의 음모가들은 이 의도된 충돌을 위해서 필요한 제반 사항들을 준비했다. 이그나티우스 로욜라 축제일에 아일랜드의 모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운 예수회원들은 현혹된 아일랜드 카톨릭 신도들을 움직여 그 계획을 실천하게 했다. 자, 뭐라고 이제 얘기를 했냐면은 이 캐톨릭 예수회가 이제 한 일이죠. 아일랜드인들은 예수회원들, 신부들 그리고 수사들에 의해서 그 지옥 같은 작업을 수행하도록 보다 강력하게 선동되었다. 음모 실행일이 합의되자 선동자들은 자신들의 청중들에게 그 거사에서 부지런할 것을 권고했는데 그들이 말한 바에 의하면 그 거사는 이가 아일랜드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학살하는 일들은 왕국의 번영과 카톨릭주의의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선동을 한 거예요. 예수회가. 그 카톨릭 신도들을, 아일랜드 카톨릭 신도들을. 그들은 모든 곳에서 평민들에게 프로테스탄트들은 이단자들이며 따라서 더 이상 자기들과 같이 사는 것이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고 선언했으며 나아가 영국인 한 명을 죽이는 것은 한 마리 개를 죽이는 것보다 더 큰 죄가 아니며 그들을 구조해 주거나 보호해 주는 것은 가장 용서할 수 없는 성질의 범죄라고 선언했다. 네. 박멸 작업이 시작이 되자 예수회원들은 전형대로 자신들의 피해 서약을 다시 한번 실천에 옮겼다. 그들은 항상 다른 사람들 또는 기관들을 이용하여 트렌트 공의회를 공고히 하는 자기들의 더러운 일을 수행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네. 이 괴물들이 그러한 잔인함을 실천하면서 누린 즐거움을 상상하는 것. 땡땡. 그리고 그들이 네 영혼은 지옥에 나가라고 말하며 그들을 살육할 때 이제 예수회가 이렇게 하는 거죠. 카톨릭 신도들을 사용해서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살육할 때 그들의 수중에 놓인 자들의 고통을 증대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약한 자들 중 하나는 자신의 손을 피에 물들인 채 한 집으로 들어가서 그것이 영국인의 피이며 자신의 검이 그 프로테스탄트들의 하얀 피부를 칼자루 밑까지 푹 질렀다고 자랑했다.
네. 이렇게 이제 그 캐톨릭 교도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비참하게 죽였다라는 거를 자랑하게 이렇게 교육을 한 거죠. 그래서 그 교육대로 또 아일랜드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이렇게 자랑을 하고 다닌 거죠. 30명 이상의 프로테스탄트들, 남자들, 여자들 그리고 아이들이 티페라리 지역에서 카톨릭 주의자들의 수중에 들어갔다. 카톨릭 주의자들은 그들을 발가벗긴 후 돌, 자루도끼, 검 그리고 다른 도구들로 그들을 살해했다. 또 다른 이들은 풍차에 교수되었고, 그러니까 풍차, 교수되었고 그들이 반쯤 죽기 전에 그 야만인들은 그들을 자신들의 검으로 조각을 내었다. 그러니까 다 죽지도 않았는데 반쯤 죽기 전에 예수의 그 조종을 받는 그 카톨릭 교도들이 칼로써 막 죽어가는 사람들을 막 조각을 내었다. 그들은 남자들, 여자들, 그리고 어린이들 중 어떤 이들에게는 신체를 난도질해서 자신들의 피에 젖은 채 떨어진 자리에서 죽게 했다. 자, 여러분들 이 얘기를 들으면서 사람이 아니네. 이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까 마귀가 아주 그냥 마귀의 화신이 된 거예요. 그 왕국 내 거의 모든 지역의 비참한 프로테스탄트들에게 유사한 잔악행위들이 가해졌다. 후에 카톨릭 주의자들이 악마적인 잔인성을 충족시키고자 희생된 사람들의 수를 헤아렸을 때 약 1, 10, 100, 1000만, 10만, 15만 명에 달했다. 1641년에 무시무시한 대학살 이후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과 카톨릭 교도들 사이에 영원한 전쟁이 계속되어 왔다. 이 전쟁이라고 하기에는 그죠? 이게 무슨 전쟁이요? 일방적으로 당하는 건데 그죠? 찰스는 생전에, 이게 이제 영국의 왕이요, 국왕. 찰스는 생전에 자신의 세력을 이용해서 카톨릭 주의자들 편을 도와줌으로써 이를 조장을 했다. 괄호 열고 6년 동안 찰스 1세와 프랑스 로이 14세, 퐁텐블로 칙령 발표한 그 예수님 믿는 프랑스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칙령이 퐁텐블로 칙령이잖아, 그죠? 그 폭령을, 그 칙령을 발표한 그때 왕이 로이 14세죠. 그래서 프랑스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그 당시 그러니까 프랑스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전 인구의 3분의 1 이상이었대요.
1685년.
그래서 예수회가 위협을 느낀 거지. 그래서 죽여야 되겠다 해가지고 로이 14세를 협박을 해가지고 도장 찍게 한 거죠. 그것이 퐁텐블로 칙령입니다. 그러면서 길거리에서 프랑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50만 명이 죽어갖고 사람들이 도망을 갔는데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도망간 곳에서 100만 명 이상이 죽임을 당하고 또 도망가다가 잡히면은 그 캐톨릭 교도들에 의해서 이제 도망가다가 잡히면은 이제 그 감옥에서 평생을 종신형으로 선고받으면서 이제 고문을 당하고 여자들은, 남자들은 그 평생 갤리선의 노예로, 네, 이 갤리선이 그 노예선 있죠. 노저가지고 배를 움직이는, 그냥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 갤리선의 노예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할 정도로 고통스러운 것이었다고 합니다. 예. 자, 그래서 괄호 6년 동안의 찰스 1세와 프랑스의 루이 14세는 동일하게 예수회원 페르라 쉐즈를 고해 신부로 두었다. 그러니까 이 찰스 1세 뭡니까? 프랑스 루이 14세 고해 신부가 페르라 쉐즈. 그러니까 이 국왕들이요, 영혼이 없어. 이 캐톨릭 교도들은 어릴 때부터 신부들한테 아주 이 맡기고 사는 게 있거든. 맡기고 사는 게. 영혼을. 그 자기 죄를 다 얘기하잖아, 그죠? 죄를 씻겨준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니까. 노예죠, 영혼의 노예. 그래서 뭐 마음대로 움직여지는 거죠. 이 고해 신부에 의해서 캐톨릭 교회 고해 신부 예수의 고해 신부가 페르라 쉐즈 이 인간에 의해서 프랑스하고 그냥 영국이 그냥 움직여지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끔찍한 일이 그래서 발생을 한 거예요. 이 찰스 1세 때문에 이 아일랜드 대학살이. 그 설명이잖아, 그죠? 조장을 했다 그러지. 그러니까 이 찰스 1세는, 영국의 찰스 1세는 조장을 했다. 자, 카톨릭 교도들은 프로테스탄트들의 집들을 불태웠으며 한겨울에 그들을 빨가벗겨서 자신들 앞으로 돼지떼처럼 그들을 끌고 왔다. 만일 자신들의 나체 상태를 부끄러워하고 혹한의 계절에 매서운 추위로부터 피할 곳을 찾고자 바라던 이 불행하고 비참한 사람들이 헛간에서 쉬고 밀집 아래 몸을 숨겼다면 그 캐톨릭 교도들은 즉시 거기다 불을 놓고 그들을 산채로 화형을 시켰다. 또 다른 때는 그들은 옷도 걸치지 않은 채 묶여서 강에 빠뜨려졌다. 그리고 만일 길에서 그들이 신속하게 움직이지 않는다면 창끝으로 앞으로 나아가도록 재촉이 되었다. 그들은 강이나 바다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몇백 명의 집단으로 물속에 거꾸로 빠뜨려졌다. 만일 이 가련한 사람들이 물의 표면으로 올라오면 사람들은 가장자리를 따라서 세워지고 총의 개머리로 다시 그들을 던져넣거나 불을 붙여서 그들을 죽였다. 남편들은 아내가 보는 앞에서 토막이 났고 아내들과 처녀들은 그들의 가장 가까운 친척들이 보는 앞에서 성폭행되었다. 그리고 7, 8살 된 아이들이 부모들 앞에서 교살되었다. 아니, 아일랜드인들은 심지어 자기 아이들에게 영국인의 자녀들을 빨가벗겨서 죽이고 돌에 그들의 머리를 내동댕이 치라고 가르쳤다. 수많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한 구덩이에 70명씩 산채로 매장당했다. 한 아일랜드 신부는 40, 50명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사로잡은 후에 구명을 약속하며 그들에게 자신의 종교를 버릴 것을 맹세하도록 설득했다. 그들이 맹세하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호스트, 그 떡 있잖아, 떡. 캐톨릭이 왜 태양신에 바치는 떡 있잖아. 그 호스트의 육신적으로 현존하심과 교황이 교회의 머리이심을 믿는가를 물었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그들이 대답하면 그는 말했다. 자, 이제 너는 아주 훌륭한 신앙을 가졌다. 네. 그러면서 그들이 이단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목을 잘라라. 네, 이렇게 했다. 그렇다면 왜 이 모든 불필요한 피들이 흘려졌는가? 그러니까 이 아일랜드 신부가 40, 50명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사로잡은 후에 아유 내가 살려줄게. 응? 예수님 믿는 거를 버려. 어? 안 그러면은 비참하게 죽여. 이래가지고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이 신부가 하는 말대로 따르잖아, 그지? 그러면은 뭐냐면은 나중에 자, 이제는 아주 훌륭한 신앙을 가졌다. 그러면서 그들이 이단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목을 잘라라. 이렇게 했다. 자, 그러니까 그쵸. 그 폭력과 그 고문에 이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그죠? 이 카톨릭 신부의 말에 그냥 그렇게 이제 이 신부가 뭐라고 묻는 거예요? 이 떡에 예수님이 존재하지? 이렇게 묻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그리고서 이제 교황이 교회의 머리이심을 믿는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대답을 하면은 네, 아주 훌륭한 신앙을 가졌어. 그들이 다시 이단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목을 잘라라. 이렇게. 그쵸? 예. 자, 그렇다면 왜 이 모든 불필요한 피들이 흘려졌는가? 왜냐하면 그것이 예수회원들에 의해 대담하게 전파되었기 때문이다. 1645년에 윤리신학 교수 예수회원 오마호니의 말이다. 오마호니가 뭐라 그랬냐? 예수의 신부가 친애하는 나의 아일랜드인들이여, 여러분이 너무나도 행복하기 시작했던 여러분의 자유와 방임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매진하십시오. 그러니까 이 카톨릭 교도들이 이렇게 선동되는 뒤에는요, 요런 인간이 있는 거야. 이렇게 잔인하게 선동하는 인간이. 그리고 모든 이단들과 그들을 원조하거나 방어해주는 모든 자들을 죽이십시오.
여러분의 적들이 인정하는 바에 의하면 1641년부터 내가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현재 1645년까지 4, 5년 동안에 15만 명을 죽였습니다. 나 역시 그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견해로는 여러분이 더 많이 그들을 죽였다고 나는 진실로 믿지만 여러분이 그들 모두를 없앴거나 여러분은 반드시 그렇게 해야 했습니다. 아일랜드에서 그들 모두를 쫓아냈으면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씨를 말렸어야 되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안타깝다 이러는 거야, 이 예수회원이, 이 예수의 신부가. 그랬다면 우리의 거룩한 땅에서 더 이상 그런 야만적이고 무식하고 무법한 세대들로 시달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 마귀는요, 예수님의 백성들이 한 명이라도 남아있으면 안 된다. 이걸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그래야 지네들이 잘 먹고 잘 살고 떵떵거리고 사니까 마음대로 거짓말하면서. 1641년부터 1649년까지 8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에 예수회원들은 아일랜드에서 이 살인을 계속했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 믿는 신앙의 수호자 올리버 크롬웰, 영국 사람이죠. 이 올리버 크롬웰이 아일랜드에 상륙해서 그 나라에 복종할 것을 요구하였다. 거절당하자 크롬웰은 예수의 카톨릭 드로게다를 본보기로 삼아 그 성벽을 뚫고 살아있는 거의 모든 것, 남자, 여자, 아이들을 파괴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8년 동안에 이러한 끔찍한 살인이 자행되고 있기 때문에 올리버 크롬웰이 그만하라, 어? 이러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거절당했어요. 그래가지고 크롬웰은 예수의 카톨릭 드로게다를 본보기로 삼아 그 성벽을 뚫고 살아있는 거의 모든 것, 남자, 여자, 그리고 아이들을 파괴했습니다. 영국인과 아일랜드 예수님 그 믿는 사람들을 그 미워하고 죽이도록 아일랜드 카톨릭인들을 세뇌시켜서 1641년 아일랜드 대학살로 시작해서 예수님에 대한 그 대량 살인을 예수회원들이 유발시키지 않았다면은 이런 그 올리버 크롬웰의 이러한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다. 네. 그러니까 올리버 크롬웰이 너무 끔찍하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지금 장장 8년이잖아, 그죠? 그 기간 동안에 해대면서 그만 멈춰라 라고 하는데 끝까지 거절을 하기 때문에 이 올리버 크롬웰이 화가 나가지고 아일랜드에 상륙해서 드로게다의 사람들을 남자, 여자 그리고 아이들을 파괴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냐 하면은 이렇게 예수회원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지금 1, 2년이 아니에요. 지금 8년이야, 8년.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이 일을 끝까지 하겠다고 예수회원들. 왜냐하면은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게, 예수님 믿는 사람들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게 다 죽여라. 이게 명령이잖아. 그래서 올리버 크롬웰이 와가지고 드로게다의 이 카톨릭 교도들 죽임당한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드로게다의 일은 아일랜드 카톨릭 교도들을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크롬웰은 아일랜드의 일을 신속히 종결짓기로 결정을 했다. 왜 오늘날 북부 아일랜드의 아일랜드 프로테스탄트들은, 그러니까 이제 아일랜드가 이렇게 왜 여러분 사진을 보면 알겠지만은요, 우에 북부에 이렇게 있어. 거기는 북아일랜드예요. 북부 아일랜드의 아일랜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영국 군대 보호에서 벗어나 왜 그 예수회의 SEIN, FEIN과 아일랜드 공화국 군대 IRA로 양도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가? 네. 통합되는 거 원하지 않는다고. 북부의 아일랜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왜 그러는가? 왜 그래요? 아일랜드 대학살 때 당했잖아. KGB 요원 바실리 미트로킨 이 검과 방패에서 폭로한 대로 두 기관 SEIN, FEIN과 IRA가 러시아 정보국 KGB와 함께 일한다는 것 사실은 놀랍지 않은가? 예수회가 또한 KGB를 통제하고 있지 않은가? 응. 그쵸? 이걸 얘기를 하는 거죠. 예수회가 결코 변하지 않는 것을 감안한다면 예수회가 미국 제국의 예수님 믿는 미국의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과 침례교도들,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 제국의 프로테스탄트들과 침례교도들을 파괴시킬 계획을 세워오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일랜드 대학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프로테스탄트하고 침례교도들을 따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항거하는 자들, 침례교도들, 그 재침례교도들은 우리는 복음 전파하겠다. 뒤에서 기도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가지고 사람들의 영혼을 예수님을 믿게 해서 이렇게 하겠다라는 사람들이고, 이제 이 프로테스탄트는 창과 칼, 뭐 직접 나가서 싸운 거죠. 예, 카톨릭과. 그래서 프로테스탄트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구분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죠. 예수회가 그 미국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파괴시킬 계획을 세우지 않았겠는가. 그쵸? 그래서 미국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로 시작이 됐잖아요. 그죠? 그랬는데 이 카톨릭이 가만 안 있지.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정말 번영하게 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 캐톨릭이 계획을 세우는 거죠. 어떻게 하면 미국을 캐톨릭 국가로 만들까? 그 끊임없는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오늘날에 바이든이 캐톨릭이 대통령이 됐잖아. 물론 이제 그 전에 이제 캐톨릭 대통령으로 이제 이렇게, 아니, 캐톨릭 그 정부 요직에다가 캐톨릭 사람들을 심어놓고, 네. 그러면서 바이든이 완전히 그 선서할 때 캐톨릭 그 책에다가 선서했어요.
아일랜드 사람.
이 사람은 아일랜드 사람이에요. 이거 누구의 후손이야? 그러니까 바이든이 아일랜드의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인 그 사람의 조상이 바이든의 조상이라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인 아일랜드 캐톨릭 교도가 바이든의 조상이다. 그래서 바이든은요, 지금도 뭐라 그래요? 나는 캐톨릭인 것이 자랑스럽다. 뭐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데 앞장서겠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이 바이든 하는 짓이 그렇잖아. 끊임없는 공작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제 뭐냐 하면은요, 이민을 시켜, 이민을. 아일랜드에서 이민을 시켰죠. 아일랜드 캐톨릭 교도들을 배에다가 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미국으로 이민을 시켰어요. 그래서 카톨릭 국가로 만들라고. 요즘은 또 어때요? 남미에서 어마어마하게 이민을 하게 하죠. 누구? 카톨릭 교도들이 올라오잖아. 그래서 이 미국을 그냥 완전히 카톨릭으로 만들라고. 그래서요, 실제로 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난민도요, 북부 아프리카에서 유럽으로 건너가는 난민들이요, 카톨릭이 가는 거야. 카톨릭이 이슬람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 중간에서 못 가게 허락이 안 돼.
유럽을 이슬람화 카톨릭화 시키고 미국을 카톨릭화 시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그 들어오는 그 입국자도요, 이슬람이 많이 오죠. 카톨릭이 많이 오고, 공산당이 많이 오고 그렇게 되는 거죠.
중국 공산당. 예.
바티칸의 그 야욕, 대한민국을 중국의 손아귀에 넣겠다. 그리고 바티칸, 그러니까 중국하고 이제 바티칸이 이제 손을 잡았으니까 바티칸의 손아귀에서 움직여지는 나라로 만들겠다. 그러면서 이제 중국을 앞장 세우는 거죠. 중국의 속국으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 이것이 예수회의 그 계획이라고 이 알베르토 리베라, 전직 예수회 신부였다가 예수회의 그 카톨릭의 실체를 깨닫고 카톨릭에서 탈출하고 그리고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으로 태어난 이 알베르토 전직 예수회 신부가 밝혔습니다. 언제? 그러니까 암살당하기 전에. 암살을 1998년도쯤 당했어요. 알베르토가 지금 천국에 계시죠. 그러니까 벌써 그때에 이미 이 예수회는 이 계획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었다. 대한민국을 중국의 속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공산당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도 하고 있어요. 예.